자, 이제 76페이지입니다. 26번. Fx가 4x-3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2네요. 이럴 때 이놈의 값을 구하라 했네. 그럼 문제, 이게 뭔지 한번 볼까? 아, 이것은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이 별탱이가 2h네. 그럼 2h로 만들어주고 f의 1 플러스 2h 마이너스 f1이네. 근데 원래는 h였지 2h가 아니었잖아. 2를 곱해줘야겠지. 그래서 이게 f'1이란 말이야. 2 곱하기 f'1. 이렇게 해주는 방법도 있고, 첫 번째. 또 물론 h가 0 대입하면 0분의 0꼴이야. 로피탈이 정리를 이용을 해도 된다는 얘기. 그러나 서술형에서는 이렇게 쓰면 안 돼. 단답형일 때는 이렇게 limit 뭐 어디 안에서 미분하는 거냐면 이 h 안에서 미분하는 거야. 그러면 이거니까 1분의 이거 f' 하나의 문자로 놓고 prime 있죠. 합성함수니까 prime 1 플러스 그냥 x, h 대신 2h, 1 플러스 2h 써버리면 돼. 그런 다음에 속미분 2 해주면 돼. 그 다음에 f1은 상수잖아. 0이 되겠지. 그래서 이거 h에다 0 대입해주니까 이 f'1, 2 곱하기 f'1. 아, 위랑 똑같네. 됐죠? 자, 그래서 이제 f'1을 구하려면 f'(x를 구해야 되니까 f'(x) 곱의 미분이죠. 앞에 거 미분 4 곱하기 x의 제곱 플러스 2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2x, 뒤에 거 4x 마이너스 3. f'1이니까 1 대입합시다. 1 대입하면 4 곱하기 3에다가 플러스 2 곱하기 1 나온가요? 그래서 4, 3, 12, 14 이렇게 다음으로 해서 어이구 28이 답이 되겠죠? 두 배니까. 자, 27번입니다. Fx가 이놈일 때 이놈의 값을 구하라는데 바로 이제 알면 좋은데 안 된 사람들은 이제 고쳐야지. limit 로피탈이 정리 이용해도 되고 저는 이제 정의대로 갈랍니다. H분의 F의 2 플러스 H. F2 값 없네. 빼야죠. F2 마이너스 F의 2 마이너스 H 이렇게. 근데 없었던 것이 빼줬으니까 더해줘야겠지. F2가 되겠죠. 그래서 따로따로 곱밥 이렇게 이렇게 따로 쓰라는 이야기야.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2 플러스 h 마이너스 f2에다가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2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2가 되겠죠. 이렇게. 근데 여기가 별탱이 마이너스 h란 말이야. 여기 마이너스 있는 걸 분모에다 줘버리면 이렇게 이렇게 돼버립니까? 아하. 그러면 이게 뭐니? f'2. 너는 뭐니? 이것도 f'2네. 별탱이 별탱이 똑같으니까. 아하. f'2. 그래서 2 곱하기 f'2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fx가 이놈이니까 f'x는 갑시다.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5x의 제곱 마이너스 1이죠. 플러스 앞에 거 미분 10x죠. 곱하기 x 플러스 2. f'2니까 좀 공간이 좀 부족해서 이제 이렇게 내려오겠습니다. f'2는 4, 5, 20에다가 그러니까 19에다가 플러스 2 곱해주면 20에다가 40이니까 80입니까? 와우, 크네. 99. 이렇게. 그래서 답은 얼마가 있습니까? 99에다가 2를 곱해주니까 198이 되겠죠? 이렇게요. 자, 28번 가겠습니다. fx가 이놈에 대해서 이놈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해라 라는 문제야. 그러면 우리가 보통 미분계수는 전부 이걸 여기다 대입한다 생각 한번 해보세요. 됩니다, 분명히. 극한 우리 구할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훨씬 더 복잡해지죠. 꼴이 어떤 꼴이냐면 분모만 없지 fa 플러스 이걸 h로 놔버리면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꼴이 돼버리잖아. 미분계수랑 비슷해지잖아. 아, 뭔 말일까? h분의 1을 n분의 1을 h로 치환해버리라는 이야기지. 그러면 n은 얼마가 되니? h분의 1이 되겠지. 이렇게. h가 0에 끝까지겠죠? n이 h입니다. n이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1이니까 h는 0에 끝까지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, 주어진 식은 이렇게 고칠 수 있네요. limit h가 0에 갔을 때 n 대신 h분의 1 대입하는 거야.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가 되겠지. 와우, 고마워라. 너 뭐니? f prime a네. Prime a. 이렇게. F prime a가 그러면 f prime a를 구하려면 f prime x를 먼저 알아야겠네. 자, 도함수 구합시다. 2x 플러스 3이 되겠지. 그래서 이것은 2a 플러스 3이 되고 그 값이 얼마가 되는 13이 되는 a 값을 구해라. 2a는 10이 되더라. 그래서 a는 얼마더라? 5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28번에 4번. 자, 29번 가겠습니다. 이 정도 보고 여러분들이 바로 알면 참 좋긴 좋은데 그게 잘 안 되니까 고쳐야 되겠죠. 자, 우선 fx가 이놈인데 gx랑 x 곱하기 fx랑 같다 했고 이걸 구하라 해라. 아, 고쳐볼까요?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 2h분의 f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필요하잖아. 그래야지 f prime 1이 되거든. 마이너스 g의 1 마이너스 h에다가 f1 뺐으니까 더해줘야겠지? f1. 근데 이쪽 뒤에 생긴 것이 g1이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걸 어디서 힌트가 돼? 여기서 힌트란 이야기지. x에 1 대입하면 g의 1이랑 f1이랑 같단 말이야. 그래서 주어진 식은 이렇게 고칠 수 있어. Limit h가 0으로 갈 때 2h분의 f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g의 1 마이너스 h 플러스 g의 1이 돼버린다고. 글씨 좀 잘 안 보였어. 미안해. 이렇게. 그래서 주어진 식은 따로따로 곱밥 2분의 1 앞으로 빼버릴까요? 2분의 1 앞으로 빼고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f1이죠.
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g의 1 마이너스 h 마이너스 g1이 되겠죠. 이렇게. 근데 여기가 별탱이가 마이너스 h란 말이야. 분모에다 마이너스 주면 되겠지. 이렇게 이렇게. 따라서 이놈은 2분의 1 곱하기 f prime 1이 되는 것이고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g prime 1이 이렇게 되겠죠. 여기까지 가능하나요? 자, 이제 그래서 f prime 살짝 위로 갈게요. f prime x 여기서 구하니까 4x의 3승 마이너스 6x의 제곱 이렇게 나온가요? 그래서 f prime 1은 얼마게? 1은 마이너스 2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. 근데 여기 gx 미분하면 g prime x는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x 1 곱하기 x 곱하기 f g, 아이고 죄송합니다. f prime x. 그래서 g prime 1은 얼마네? f1 얼마지? F1 여기다 대입하니까 1, 5, 5에다 6에다가 4니까 4 플러스 f prime 1이 되는 거죠. 근데 f prime 1은 마이너스 1에 있단 말이야. 2가 되겠네. g prime 1은 2. 따라서 구하는 값은 얼마니? 여기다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1에다가 플러스 1 나옵니까? 답은 0이 돼야 되겠네. 그렇지. 29번 답은 2번. 자, 이제 30번입니다. fx가 이놈이고요. 이것 보고도 여러분들이 바로 알면 참 좋아요. 아니면 로피탈의 정리를 이용해도 되는데 서술형. 아우, 이번에 서술형 40, 60%야. 준비 좀 많이 해야 될 거야. 자, 잠이 팍 깨죠. 그래서 보겠습니다. 주어진 식 limit x가 1에 가까웠을 때 이거 같아야 된단 말이야. X의 제곱 마이너스 1분의 fx의 제곱 마이너스 f1. 이거 여기다 1 대입해주면 f1 1, 2, 1 된다는 거 알고 있죠? 그래서 바로 썼습니다. 곱하기 x 플러스 1. 그러면 2 대입하니까 이게 지금 f prime 1이고 f prime 1 곱하기 x에다 1 대입하니까 2 나오겠네. 이렇게. 따라서 f prime x는 얼마네요? 3x의 제곱 플러스 1이죠. 그래서 f prime 1은 얼마게? 4. 그래서 얼마? 8이 된다는 사실. 답은 30번에 3번.